쿠우쿠우 송탄점. 쿠우쿠우 메뉴판과 가격은 이렇습니다. 네. 오늘은 쿠우쿠우, 네, 아침부터 초밥이 먹고 싶어가지고 쿠우쿠우 왔습니다. 덕선아, 여기가 어디지? 쿠우쿠우 송탄점인가? 평택 송탄점이에요.
이거 우리가 열자마자 왔다.
덕선이 맛있는 거 보았나?
응,
아니, 메뉴를 찍는데 너무 많아가지고 되게 오래 걸렸어.
응, 응. 이거는 스프 놨던 자리라서 그래.
어, 스, 스프를, 아, 스프를 거기 위에 올려놓고 왔구나.
응, 뜨거워.
덕선이는 오늘 속이 좀 안 좋아서 약간 소식하는 분위기네요.
네, 소식이요.
그렇지만 저는 평상시와 같은 컨디션이기 때문에 네, 초밥을 이만큼 담아왔습니다. 근데 솔직히 이만큼 담아왔는데도 불구하고 다 절반밖에 못 담았어요.
응. 다 못 담았어.
초밥도 원래 한, 한 개 한 개씩 클로즈업을 찍으려고 그랬는데 <laughs> 너무 많아서 그냥 두 줄씩 빠른 촬영하고 왔습니다.
응. 응. 네.
네.
알았습니다.
메뉴가 너무 많아서 네, 그리고 네, 그리고 요리는 네, 볶음 우동이랑 뭐 윙이랑 슈림프, 그다음에 치킨, 토스트, 튀김, 안에 이제 갈비찜도 숨어 있고요.
맛있는 거 갖고 왔네. 토스트.
꿔바로우, 고추 잡채 이렇게 퍼왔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나는 이, 이 아이를 먹을 때마다 너무 이렇게 힘들어.
빵을,
덕선이가 시범을 보여주세요.
빵을 이렇게 부셔 먹으면 되는데, 난 찍어 먹는 게 좋아.
네네. 음.
다 넣으면 눅눅하거든.
네네.
빵을 이렇게 빼놓고,
빵을 떼놓고.
빵을 이렇게, 아!
음.
이렇게 조금씩 적셔 먹으면 잘 안 찢어져.
좀 전에, 아! 뭐예요? <laughs>
<laughs> 이렇게,
빵이 아파하는 줄 알았잖아. <laughs>
스프 맛있죠?
네, 스프 마이짱. 네. 일단 저는 초밥이 오늘 너무 먹고 싶었어가지고 덕선이랑 같이 오려고 꼬셔서 왔어요.
근데
광어초밥 먼저 한번. 광어초밥. 야,
초밥 일바로 가져오니까 기분 좋더라.
기분 좋다 진짜.
음,
오자마자 우리가 맨 첫 손님이었거든요.
일바.
네, 사람들 들어오기 전에 삼 분 전에 저희가 입장했는데, 네,
일바 등심. 등심 스시. 초밥.
갓 나온 음식에서 처음 이제 저희가 첫 수저를 푸니까 되게 왜 떨어뜨려.
짠짠.
네, 잘 먹겠습니다. 우리 덕선이도 연어를 좋아하지만 저도 연어를 좋아해요. 이건 훈제 연어 같은데?
응.
음, 음.
맛있죠?
생연어는 여기 있고, 소스 바른 생연어는 또 여기 있고. 연어가 몸에 좋아요.
네.
피부에도 좋고. 크림 스프, 크림 소스에 슈림프. 음?
눈꽃 슈림프.
이게 메뉴가 눈꽃 슈림프야?
응.
음. 되게 면만 들어가면 그지? 완전 내 스타일인데. 음.
맛있어?
음.
음, 부드러?
내가 새우를 좋아하니까
음.
맛있습니다. 네. 덕선이가 퍼다준 예. 빵 뚜껑 입은 스프도 맛있고요.
네.
네. 쿠우쿠우는 정말 가성비 최고의 식당인 것 같아요. 송탄점이 다른 쿠우쿠우보다 되게 넓고 쾌적하고 먹을 것도 많고 그래요.
응. 이게 테이블이 중앙에 있고 양옆으로 메뉴가 있으니까.
예, 예. 예, 예. 사람들 얼굴은 제가 모자이크 처리할 거니까, 예, 일단 홀 한번 찍겠습니다. 네. 아주 넓고 쾌적합니다.
네. 우리 단골 식당이지?
네.
네. 볶음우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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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볶음우동 이 집 맛집이지.
음, 간간이 너무 맛있어요. 볶음우동. 음, 음.
볶음우동하고 마늘 닭강정이 제일 맛있어.
아, 그래?
응, 응.
마늘 닭강정? 이따 퍼야겠다. 음, 또, 닭봉. 닭날개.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새우튀김.
바삭바삭.
바삭바삭 새우튀김. 존맛 탱구리. 예, 새우튀김. 덕선이가 갖다 준 스프. 와.
오빠 스프 좋아하잖아.
나 스프 킬러지. 열 그릇도 먹을 수 있어.
그럼 매일 스프 끓여주면 같이 살래?
일주일에 한 번만 해줘.
<laughs>
치즈 스틱. 아, 숨어 있...
너무 통통하게 생겼다.
치즈 스틱. 아, 안에 치즈가 들어있어. 음, 고소하다.
음,
음! 크래미 초밥.
맛잘.
와, 맛살 초밥. 게살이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laughs>
하지만 단가 때문에 맛살로 만족하겠습니다.
네.
아, 이번에는 고추 잡채 밑에 숨어있는 꿔바로우를 한번.
저바로. 그거 왜 그렇게 커?
와, 대빵 사이즈다 이거. 너 하나 가져가라.
아니, 나 먹었어.
아, 그래? 꿔바로우. 우와, 이건 뭐야?
소스. 뭔, 응, 응.
아, 빵을 돈가스처럼 튀긴 건가? 안에 햄도 있고 치즈도 약간 들어간 것 같아요.
햄.
돈가스처럼 빵을, 어, 토스트를
딸기잼이야?
케, 케찹 뿌려왔어요.
딸기잼을 뿌려야지.
왜?
그럼 맛있잖아.
케찹이지.
뭐야, 딸기잼이지.
아, 약간 취향의 차이가 드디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네, 저는 케찹, 덕선이는 딸기잼.
딸기잼.
남자는 장어야. 내가 다 하나씩 갖고 왔는데 장어는 두 개 갖고 왔어.
응. 여기도 장어 있어.
<laughs>
장어 튀김.
장어튀김, 장어 초밥.
힘내.
힘내서 뭐 하려고?
<laughs> 아니, 힘내.
어디다 쓰려고? <laughs> 응?
뭐야?
가져가지고.
뭐라는 거야?
<laughs> 명훈이는 육류도 좋아하지만, 네, 해산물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혼자 초밥집에 가서 초밥 정식 먹을 정도로 해산물을 좋아합니다.
네. 약,
이번에는 덕선이 무슨 할 말 있었어?
어, 약간 오빠는 입맛이 소녀 취향이야.
내가 소녀 취향이라고?
응.
왜?
뭐, 크림 파스타 좋아해. 초밥 좋아해.
응. 그래?
응.
피자도 좋아해.
응.
응. 고기도 좋아하고.
소녀 소녀해.
소녀 소녀해?
<laughs>
알았어. 명훈이는 소녀 소녀해. 초밥 코너에 가서 락교를 가지러 갔는데 샐러드 코너에 있어가지고 가져왔어요. 근데 락교가 <laughs> 왕커.
됐다 커. 왕커. 왕락교.
어느 정도 크냐면 초밥이랑 한번 비교 사이즈.
이 정도 사이즈예요.
어,
그러니까 일반 일식집 락교 사이즈에서 한
두 배? 두 배.
두 배 정도, 두 배에서 한 세 배 정도. 거의 통마늘 수준이에요.
음,
근데 락교가 이게 파뿌리인데 마늘로 알고 계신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음, 음.
마늘 아닙니다.
아니에요.
파뿌리예요. 파뿌리. 파의 뿌리 부분이에요.
네.
덕선이가, 덕선이가 속이 진짜 안 좋긴 안 좋나 보네. 꼴랑 그거 먹고 지금 바로 후식 먹네.
응, 후식배.
저는 클리어 했습니다. 네, 저는 더 먹을 거예요.
한 번 더 갔다 와.
한 번 더 갔다 올게요. 자, 두, 두 번째 그릇을 퍼왔는데, 어, 이번에는 아까 안 퍼왔던 거 위주로 좀 퍼왔어요.
음, 되게 수족관 같이 퍼왔네.
예, 수족관 같이 퍼왔, 얘를 뭐라고요?
수족관 같이 보았다고요?
네, 간장게장, 간장 꽃게 퍼왔고요.
네.
그 다음에 육회군함, 네, 김에 말아져 있는 그 육회군함.
음,
그리고 제가 또 유부초밥이에요.
이거 뭐야?
유부초밥인데 하나는 참치가 들어간 유부초밥이고, 하나는 뭐 이렇게 날치알이랑 뭐 이런저런 소스가 들어간 유부초밥이고, 그 다음에 볶음김치가 올라간 군함이랑 그 옆에는 모르겠네요. 네. 그 다음에 육회 조금 퍼왔고, 내가 좋아하는 또 골뱅이 소라. 네.
진짜 크다.
와, 네. 이런 거 제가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솔직히 피자집에, 아, 피자집이래. 뷔페에서 피자 잘 안 먹는데 그냥 어떤 맛인지 궁금해가지고 한 조각씩만 퍼왔어요.
네.
그리고 딤섬이 되게 맛있어 보여가지고 딤섬 새우가 들어간 만두 딤섬 두 개 퍼왔고, 이거는 아까 먹었던 건데 맛있었던 거 한, 한 조각씩 조금 더 퍼왔습니다.
맛있어서. <laughs>
네.
소라고동님, 소라고동님, 소라고동님.
뭐라고? 어.
제가 이거 다 먹을 수 있을까요?
자, 자, 또 소라골뱅이 좋아합니다. 젓가락을 이렇게 찔러가지고 살살살살살살 살살살살살살. 어, 성공했다. 이렇게 이 소라 똥까지 나와야 돼.
음,
근데 잘못 돌리면 이 잘려. 맛이가 없어.
어, 맛이가 없어.
어, 이게 한 번에 나와야 돼. 아, 어, 육회 한번 먹어볼게요. 육회.
이렇게 맛있죠?
먹어봤어?
응,
어, 맛있어 보이네요. 육회. 육회 맛있다.
이렇게 맛있어.
되게, 얘는 또 되게 달달하네.
응.
조금 단맛이 너무 강하긴 하다, 근데.
근데 요, 여기에는 배가 없어.
배가 없다고?
응.
그게 뭔 말이야?
육회엔 배가 있어야지.
응?
먹는 배 몰라, 배?
아, 배.
멍충아.
멍충, 멍충이가, 누구 보고 멍충이라 그러는 거야? 어, 딤섬, 딤섬. 딤섬. 새우가 들어간 딤섬. 딤섬.
한 입 베어 먹어.
베어 먹어보라고?
어, 뭐야?
음,
새우?
맞아요. 그냥 딤섬이에요.
네.
맛있어요, 근데. 자, 요번에는 내가 좋아하는 유부초밥. 와, 날치알 유부초밥. 난 유부초밥이 너무 좋아.
나도 김밥보단 유부초밥이.
나도. 음! 이번에는 간장꽃게. 오, 속에 살이 꽉 찼어요. 간장꽃게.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솔직히 저랑 덕선이는 간장게장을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네. 네.
양념게장을 되게 좋아하는 아이들인데, 뷔페는 양념게장보다는 간장게장이 많더라고요, 요즘에.
맞아요.
자연별곡대도 그렇고.
네.
근데 뭐 간장게장도 맛있어요, 먹다 보면은. 근데 약간 비린 집은 별로야.
맞.
음. 육회구남.
육회구나.
아, 육회구남.
육회구나?
육회가 맛있었기 때문에 얘도 맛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음.
괜찮네.
음.
맛있어요. 육회가 맛있기 때문에 육회구남도 맛있습니다. 혹시 뭐 보았노?
카푸치노.
카푸치노 따뜻한가?
어.
아, 어디 가노? 둥글레차. 이건 뭐야? 둥글레차야?
동글리차.
카푸치노도 한 잔 먹고 둥글레차도 한 잔 먹으려고?
네.
그래, 속 안 좋을 때 따뜻한 거 드세요. 차가운 거 말고.
네.
저는 후식을 와플이랑, 예, 눈에 띄네 한 조각, 그리고 쿠키 한 조각, 그리고 녹차 케이크, 그리고 티라미수인가?
소고기.
초코 케이크, 푸딩 하나, 그리고 덕선이가 먹었던 카푸치노 이렇게 보았습니다.
나도 와플 가져올 거야.
<laughs> 덕선이 또 잼은 안 발랐네.
잼 안 먹어.
생크림만. 이게 뭐고? 아이스크림 쥐똥만큼 퍼왔노.
응.
찬 거는 먹으면 안 될 것 같고, 먹고는 씻고.
<laughs>
<laughs> 그래, 물어. 기분 좋게 먹으면 안 아프겠지. 배, 아, 배 아프다 하지 마라.
날아가.
이거래, 이거 숟가락 이거 해라. 오빠 떴어. 이따가 배 아프다 하기 없기.
알았기.
아, 쿠우쿠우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덕선이 오늘 얼마 못 먹어서 어떡해요.
많이 먹었어요.
어, 이따가 또 배고프면 또 맛있는 거 사줄게요.
네.
잘 먹었습니다. 완판. 쿠우쿠우 완판. 여기는 아까 못 찍었어.
슬러시 있다, 슬러시.
슬러시도 있네.
옛날 슬러시.
이, 이, 아, 오빠 천장에 머리 대인다, 여기 지금.
난 안 되는데.
덕선이는 안 되는데 저는 돼요.
아, 데이였다.
예, 저는 백팔십오가 넘기 때문에 아이스크림도 있고 빙수도 있고 다음에 와서 먹어야겠다. 덕선이 잘해봐라. 잘 넣어봐라. 이거 지금 칠십 개를 넣어야 지금 인형 하나 주는데. 덕선이 화이팅! <laughs> 덕선이 뭐하노? 한 개 두 개씩 담아가지고 언제, 언제 인형 뽑? <laughs>